환경오염 그것 때문에 농기계에 막 조기 폐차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아시죠? 몰라요?
몰라, 이런 거. 아이고, 그런 것까지 알면은.
환경오염 때문에 이거는 1순위 지금 연기 나오는 거 보면은.
그건 못 쓰게 돼 있는 거네.
아니, 쓰는 거에 쓰죠. 뭐 내 거 내가 마음대로 나라에서 어쩔 수 없는 건데 지금 조기 폐차, 지금 차 조기 폐차 지금 하고 있어요. 매연 때문에. 얘는 1순위 1순위. 잡혀가면 1등으로 잡혀가는 거예요. <laughs> 시동 걸어보세요. 여기 밭에 어디 있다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시동 전하시죠?
예.
시동 안 걸린다고.
예.
예. 아유, 이거 뭐야? 19마력이에요?
예?
19마력인가 대동?
예.
아이고, 진짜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에 보네. <laughs> 반갑네 이거 아주. <laughs> 시동 모드가 안 돌아가요? 어떻게 돼요? 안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시동. 진짜 오랜만에 보네. 얘 본지도 벌써 한 8년 됐나 본데? 이걸로 시동 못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를 열어바치라더라고, 이거 보는 거.
아, 이거 예열이에요? 예열이네, 예열. 열 받치면.
아니, 이거를 눌러갖고 이 키를 틀어놓고 이거를 한참 있다가 전에 시동을 걸으라더라고.
그러니까 예열 시키는 거잖아요. 엔진 열 받치는 거.
그런가 봐요.
예.
모르죠, 뭐.
걸어보세요. 연기 나는 게 시동 걸릴 것 같은데?
아니, 한낮에는 걸려요. 근데 아침, 저녁에는 안 걸려요.
아니, 그 예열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얘를 부터 10초 꺼놓고, 아니, 키 한 칸 돌려놓고, 얘를 10초부터 눌러요. 눌러보세요. 10초. 1, 2, 3, 4, 5, 6, 7, 8, 9, 10. 걸어보세요, 이제. 잠깐만요. 기름 올라오는데? 흰 연기 나오면 걸려야 되는 건데.
어? 이것도 잠궈놔야 되는데. 이거 잠궈놔야 돼, 이거요. 이거 열어놓으면은 안 돼. 이거 공기 빼기 볼트인데. 요거는 항상 시동 걸린 상태에서 잠궈놔야 돼, 무조건요. 이러면 기름이 그 전에 보니까 막 푸덕푸덕 거리더라고, 어떤 거는. 일단 점프 시켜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단자도 다 헐렁헐렁거리네. 한번 걸어보세요. 아, 이거 예열을 시키시고 10초 걸어보세요. 악셀레터 밟으셔야죠. 악셀레터 밟았어요? 악셀레터 밟으신 거예요?
응.
다시 걸어보세요. 야, 이거 엔진 소리가 이상하다. 예, 이거 버튼 눌러보세요. 버튼. 이거. 예. 눌러보세요. 키 한 칸. 키 돌리신 거예요?
아니, 안 돌렸는데.
눌러보세요. 스톱! 스톱! 예열이 안 되네. 그거 누르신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누르면서 해보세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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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열이 안 되네. 예열이 안 돼. 예열이 왜 안 되냐, 근데.
눌러보실래요, 다시? 예. 눌렀어요?
예.
에이? 왜 이래, 이거? 여기 접촉 불량이구나, 이거. 에이씨, 여기 접촉 불량이네. 꺼보세요. 여기 접촉 불량이구나. 아이고. 여기 전기 꽂을 때 있어요?
예.
어디 있어요?
요쪽 옆에 있는데.
일단은 어디 있어요?
가봐,
이거 트랙터로 빼야죠, 먹으면.
그래서 시동이 걸려 빼지.
걸어보세요. 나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 왜 꺼요?
아, 연기가 좀 밑으로 나와서 굴러 안 나가고.
꺼보세요, 다시. 켜보세요.
이걸 직접 연결시키면 안 되나? 그쪽으로 다 안으로 다 어떻게?
뭐요?
이거 열받치는 거, 이거.
그냥 쓰시면 돼요. 그게 괜찮아요. 그냥 위치.
아니, 그 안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 있긴 해?
어디 연결 안으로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 이거를 먼저 키를 틀으면은 여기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여기 나가면 시동을 걸면 걸렸었거든요.
아, 그 처음 그대로 살려달라고?
예.
그거 하려면 지금 여기서는 안 돼요. 그거 안에 가져가서 다 배선 다시 봐야 돼요. 이거 돈이 좀 들어가죠. 그러면 배선도 부품도 안 나오고 일단은.
근데 그 부품이 안 나는 게 한 번 하고 전에 얘들이 안 만드는 건지.
아, 이게 나온 지가 몇 년인데 벌써 이거 30년이 넘은 거 아니에요, 이건요.
그렇게 오래됐어요?
<laughs> 중고 사신 거예요?
아니, 새 걸 뽑았는데 뽑기는.
새 거 뽑았으면 벌써 아시겠네. 이거 한 30년 넘은 거. 아시
그래도 아니, 그거 기억을 못 하죠. 제가 왔네, 이거를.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안녕하세요. 예, 예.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씨, 예.
나요? 52년생이요.
52년생이면 어떻게 되죠?
70에 70.
70이면은 한 40살에 사셨어요?
안
그 40도 안 돼서 사시죠? 30 몇 살에. 그죠?
엄청 일찍 샀어요.
그러니까 30 몇 살에 사시면 벌써 30년이 넘은 거 아니에요? 이거 부품이 나와요, 이게.
그래, 이거 고장나면 못 고치?
부품이 거의 안 나오니까. 모르죠. 뭐 어디 좀 구할 수 있으면은 하겠지만, 근데 힘들다고 봐야죠, 이제.
그래가지고 글로 다 그때도 보낸 거예요, 지금 아들이.
힘들다고 봐야죠, 이제.
요보다 조금 더 큰 거 있잖아요. 20 몇마력짜리.
예.
그거, 그런 거, 그거 지금 살려면 꽤 비싸죠?
35만원짜리, 저기 뭐야. 그, 노다로타리 다 해가지고 한 1,800만원 좀 넘어요. 1,800 좀 넘은 거예요. 왜요?
아니, 어떻게 되죠? 곤치는 값이 하도 이거 미안해. 내가 돈을 주고 곤치도 미안하다고, 이거.
예.
부분이 지금 기사 양반이 그랬잖아. 부분도 이제 안 나고 오래됐다래니.
예.
배터리는 갈면 또 갈고, 갈면 또 갈고. 배터리.
배터리?
응.
그거 충전하고 이런 걸 다 봐야 돼, 그러면. 충전도 봐야 되고. 지금 얘 지금 단자가 건덩건덩 한단 말이야, 이게.
그 뭐가 건덩거려서 아까 그랬잖아. 그걸 고정을 시켜놔야 되는데 왜 그것도 건덩거리면 뭐 이제 그랬잖아. 아까 저쪽 아저씨.
아이고, 이거 잘못하면 불 나갔다, 이거, 씨.
그럼 그것도 고정시키. 시키.
못 시키긴, 못 시키는.
그것도 딱 저기 안 흔들리게.
<laughs>
안 흔들리게 딱 해놔야지 잘 되는 거 아니? 그리고 추우면 더 안 되는 것 같더라고, 이거.
아유, 당연하죠. 저기 뭐 이게 점점 오래돼가지고 새 거 같지 않으니까 춤 점점 안 되지. 그래서 내열 누르면서 시동 걸린 상태에서도 꺼질랑 말랑 꺼질랑 말랑 하면은 요거를 쭉 눌러줘야 돼.
응.
그래 놨다 또 눌렀다 놨다 해가지고 또 완전히 다 걸릴 때까지. 이게 엔진이 오래돼서 그런 거예요, 뭐. 이거 한번 딱 제대로 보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요거를 그래서 달아놓은 건가? 이거 그이가 달아놓은 거지?
예.
군치는 이가?
돈이
그렇죠, 뭐. 걸어보세요, 일단은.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그거 눌러야죠. 누르면 10초 누른 다음에 이제 누르면서 걸어보세요. 이거 환경 오염법에 걸리는 건데, 이거. <laughs> 이거 이렇게 연기 뿌락뿌락 했다니.
그 지가 나오는 걸 어떻게 해?
아, 지가 나오는 걸 어떡하냐고요?
예. 그거 어떻게 해?
<laughs>
죽여서 거기를 해야지.
그치, 지가 나오는데 뭐 어떡하냐. 나오지 말라는데 안. 충전이나 잘 나오나 볼게요.
예.
자, 시동해보세요, 다시. 엄마, 씨. 일단, 잠깐 점프.
요새 그 환경오염 그것 때문에 농기계에 막 조기 폐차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아시죠? 몰라요?
몰라, 이런 거. 아이고, 그런 것까지 알면.
환경오염 때문에 이거는 1순위 1순위 지금 연기 나오는 거 보면은.
그럼 못 쓰게 돼 있는 거네?
아니, 쓰는 거에 쓰죠. 뭐 내 거 내가 마음대로 나라에서 어쩔 수 없는 건데 지금 조기 폐차 지금 다 조기 폐차 지금 하고 있어요. 매연 때문에. 얘는 1순위 1순위. <laughs> 잡혀가면 1등으로 잡혀가는 거예요. <laughs> 시동 걸어보세요. 아니, 끄지 마세요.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RPM 올려보세요. 시동 끄지 마시고 걸어놔야 돼. 충전이 들어가. 충전은 나오긴 나오는데 오래되다 보니까 좀 약해요. 내가 한 시간이고 몇 시간 걸어놔야 돼 이거.